이렇게 찍었고. 바로 위에 쟁, 쟁, 쟁 집중. 원딜들 아래쪽에다가 화력 집중해줘요. 자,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 위로 한 칸 올라와줘. 8번 핑에 우리 어그로 너무 많이 끌린다.
다들 방세 쪽.
별징 쪽 터트릴만 한데. 조금만 더 비비다가 평으로 나가자. 평화로 나가자. 산 사람들 뛰어내리세요. 평화 1번으로 regroup 할게. Regroup 시간 줄이게 빠르게 나와줘요. 죽을 사람 빠르게 죽고. 케르노 이동. 얘네 장검이 너무 많거든요. 그 장검 가운데 보지 말고 외곽 쪽 돌게요. 양단들 집중해서 하나씩 좀 찍어줘요. 그 가운데 있는 장검들 너무 많아. 쟤네들 못 잡을 것 같아. 그냥 확실하게 쟤네들 배제하고 딜러만 잡아줘. 숫자 하나라도 더 줄여줘요. 자, 대기, 대기, 대기. 같이 가자. 자, 슬리님 오면 출발할게. 어드민님까지 오면 출발할게. 아직 뒤에 더 계시네. 저스님, 암사님, 대리님. 확실하게 regroup 합시다. 자, 갈게요. Go. 위로 분쟁 밟고, 원딜들은 오른쪽 그 바위 쪽 밟고, 장검들은 계단 밟고 갑시다. Go. 바로 올라가자. 바로 올라가자. 바로 올라가자. 뒤쪽에 도는 그 단석 파티 확인하고. 더 땡길게. 더 땡길게. 더 위로 올라갈게. 한 칸 더 물만해. 자, 요 난간 쪽에 있는 원딜들 잡아주면 좋아요. 별징 방패 보고 들어와줬으면 좋겠어. 자, 위에 있는 사람들 별 쪽 보고 터뜨려주고 아래쪽 봐줘. 이제 아래 한 칸, 아래 한 칸. 릴 계속 좀만 타볼게. 계단 쪽에서. 안되겠다. Regroup 할게. Regroup 할게.
세긴 하네, 얘네.
그냥 잘 치는 파티 같네요. 잘 치는.
네. 얘네는 화력보다 그냥 유지력이 너무 강해.
예, 그냥 밸런스로 좋은데요, 얘네들. 약간 저 상위호환? 저희랑 비슷한. 고블린 같은 느낌은 없고. 저거 담버 파티 낚아봅시다, 우리. 인동님. 올라가는 액션 주고 뒤로 빼서 담버 파티 낚아먹자. 낚아먹고 쟁을 아예 그냥 여기 바닥으로 끌어내릴게요. 10번 핑으로. 자, 버틸 수 있는 장검만 2번 계단 쪽으로 살짝만 액션 주고 나머지들 10번 핑 그렇다고 또 마당에 대놓고 들어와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돼. 살짝 그 올라가려는 액션을 줘야 돼. 그리고 쟤네들이 몇 명 뛰어내리면 백할 거예요. 1, 2, 1번 10번 핑 쪽으로. 자, 카운트 줄게. 셋, 둘, 하나, go. 자, 원딜들 오른쪽으로 바짝 붙어가지고 저 끝으로 들어가는 액션만 줘봐요. 자, 장검들도 계단에서 내려올 준비해. 자, 뒤로 돌아봐. 뒤로 돌아봐. 담법도 뒤로 돌아. 내려온 애들 찍어봐봐. 내려온 애들 찍어봐봐. 쟁 아래 10번 핑으로 유도해. 쟁 10번 핑으로 유도해. 쟁 10번 핑으로 유도해서 하나씩 찍어봐. 이 담법 파티 애들. 자, 쟁 10번 핑으로 10번 핑으로. 자, 앞으로 한 칸 나갈게. 앞으로 한 칸 나갈게. 별방패 보고, 별방패 보고. 자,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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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앞으로 나와야 돼. 앞으로 나와야 돼. 거기 껴있으면은 다 죽어요. 오케이, regroup 한 바퀴. 시작은 나쁘지 않았는데 그 덮이는 그 너무 다 뒷무빙 치고 있었거든요. 잡을 때 백 치면서 안전한 위치에서 잡는 게 아니라 그 한두 명 잘라먹을 때는 포지션 잡으면서 해야 돼요. 쟤네들 내려올 거 생각하면서. 방금 10번 핑 쪽으로 너무 구석으로 몰려가지고 싹 다 광역기 너무 이쁘게 맞았어. 우리 왼쪽으로 갑시다. 1번에 있는 사람들 왼쪽으로 가자. 아, 잠깐만, 일단 1번으로 가봐요. 그 중국인 애들 있어요 거기? 다 같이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갑시다. 이동. 바로 왼쪽으로 이동. 왼쪽으로 이동. 알아서 올 거예요, 중국인 친구들.
왼쪽 4번으로 바로 올라가죠. 바로. 바로 쭉 올라가죠. 쭉. 쟤네들도 아직 오는 중이야. 더 뛰어요. 더 뛰어요. 물레방아 오른쪽 꺾어가지고 보물, 축제, 고윤정, 기막한. 더 올라가죠. 더. 찍으면서 올라가자. 점사해봐. 점사해봐. 1.4 해봐. 자, 장군들 광역기 뿌리고 앞쪽에다가. 장검들 앞쪽으로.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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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붙어줘. 자, 장검들 뒤돌아봐. 우리 원딜 라인 덮인다.
<clears throat>
1번으로 일부러 갈게. 1번으로. 얘네들 위에서 내려왔나요? 아니면 우리 그냥 장검들 지나쳐서 뚫고 나온 건가?
그냥 뚫고 나온 것.
뚫고 나온 거예요? 아, 생각보다 되게 많이 흘렸네.
위에서도 많이 떨어졌어.
아, 그래요? 떨어지기도 한 거죠? 와, 깜짝 놀랐어. 생각보다 뒤에 너무 많이 있네.
우리 뒤로 바로 다 떨어지더라.
떨어진 게 3분의 1.
람토니, 얘네가 장검 절대 안 물거든요.
네네. 장검 뭐라고요?
장검을 그러니까 앞라인은 무조건 무시하고 들어오거든요.
네. 네네네.
요번에 장검하고 원딜하고 딜라인하고 위치를 한번 바꿔서 진입해 보시죠.
우리가요? 우리가 원딜이 앞으로 가자고요?
네네네.
아마 그러면 찍힐 텐데. <laughs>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원딜들이 1선 서고 장검들이 2선 서자는 얘기죠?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지 뭐. 해보고 시간 있으니까 해봅시다. 뭐 친선쟁인데 어때? 자, 들어가 봅시다. 장검들 뒤쪽으로 받을 준비하고 장궁들 쭉 지를 준비해요. 자, 고. 바로 가자. 자, 장궁들 1선 쓰고 쭉 올라가봐. 쭉 올라가봐 그냥. 올라가서 뒤쪽에 있는 원딜들 하나씩 찍어봐봐요. 케어 받으면서, 케어 받으면서. 자, 그리고 우리 얘네들 그 장검들 얘네들 뒤에 반전 수합한 거 보이죠? 머리끄댕이 잡아. 계단 쪽에 있는 사람들. 자, 원딜들 위쪽부터 정리해봐. 원딜들 위에 점사 확실하게 해봐. 더, 더, 더. 그 딜러만 찍어죽여 최대한. 파티끼리 소통해서. 하나라도 더 데려가줘. 애들 이제 딜러 애들 올라갔어 위로. 확실히 올라가는 게 쉽긴 한데 그 뒷라인들이 이제 터지는데? 뭐 이거는 화력 차이는 어쩔 수 없으니까.
오케이 알겠어요. 단석파 제가 카운트 먼저 드릴게요. 그러면 단석파도 평활 1번 regroup 해보세요. 그럼 단석파 아예 왼쪽으로 돌아요 그러면. 근데 저 축제랑 보물한테 안 걸려야 돼요. 그럼 정면으로 와. 테라야 정면으로 와. 카운트만 타이밍만 잡아줄게. 타이밍만 잡아줄게. 단석파도 와봐.
근데 그 타이밍에 탱이 한두 명 들어가서 그냥 몇 번 몇 명 가서 막 죽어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 우리 슬리님 팟이랑 우리 람또랑 슬리님 팟이랑 그 단석팟만 같이 들어갈게.
네네.
두 파티 먼저 진입하고 뒷라인들 천천히 진입할 준비해봐요. 아까처럼 위로 뛰어. 원딜들 위로 뛰어. 그리고 장검들 계단에서 뛰어내린 애들 멱살 잡아요. 자기 원딜들 많으면 같이 올라와도 상관은 없어. 근데 분명히 아래 있을 사람은 있어야 돼. 자, 단석들 슬리님 팟 셋, 둘, 하나, go 가자.
탱이 먼저 가야 돼요. 네.
슬리님 나랑 앞으로 가자.
네.
가자. 단석팟 출발해봐. 자, 우리 본대도 집중해봐. 셋, 둘, 하나, go. 본대도 들어와. 계단 위에까지 찍어버려. 계단 위에까지 찍어버려. 계단 위에까지 go go go. 자, 그 다음에 장검도 아래 봐봐. 자, 사방에 사람들 지금 집중하고 나머지 1번 regroup.
방금도 좀 공대가 일찍 들어왔거든?
본대가 더 일렀다고요?
너무 일찍 들어와서 우리 쫄진 않았는데 바로 출발해버리니까
이거 제가
타이밍 아예 그냥 말해줄까?
야, 테라야 너가 타이밍 잡아줄래?
Tactic 설명드리면, 네, 아 그 저희가 위에서 은신 키자마자 얘네가 철옹이랑 반방 다 올리거든요. 그거 꺼지는 타이밍 맞춰서 제가 콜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본대 콜을 해준다는 거지?
대충 올라오시면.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진입 타이밍 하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여줘 봐봐. 내가 단석을 안 해가지고 타이밍 모르겠어.
오케이. 네, regroup 끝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응.
단속법부터.
네.
방금처럼 원딜들 위로 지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장검들 방금 얘네들 뛰어내린 애들 얘네 딜러들은 다 뛰어나와서 그냥 라인 swap하는 느낌인 것 같아.
네. 그 버프 올려주세요, 콩님.
슬리님 우리 준비. 단석 들어갈 때 같이 가자. 어드민님, 슬리님, 꺽정님.
들어가시죠.
가자 우리.
대기 대기. 분대 대기.
본대 대기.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버프 다 쓰긴 했는데 장판이랑.
본대 go. 본대 출발. 자, 별방패부터 정리하면서 그 다음에 저 위에 한 칸. 위쪽 정리할 만한데 아래쪽에 있는 짜잘한 애들 잡을 만하다. 다시 한번 regroup 할게.
신의 축복으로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으세요.
음.
방금 그래도 여태 했던 것 중에선 제일 처음 제외하고 제일 많이 잡은 것 같긴 한데. 근데 개인적으로 아까 그 받은 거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은데. 쟤네들 원딜을 뛰어내린 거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차라리 테라야 단석팟이 제일 늦게 들어와서 뛰어내린 딜러들 잡아볼래?
그 왼쪽 4 번으로 올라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똑같이 들어갈 건데 너가 1번에서 평화지역에서 봐봐.
아.
얘네들 저 9번에서 다 뛰어내려와. 요 1번으로.
오케이, 오케이.
1번으로 원딜들 진짜 다 뛰어내려오거든? 걔네들 멱살 한번 잡아봐.
<clears throat> 네.
Regroup 되면 한 번 더 들어갈게.
이번에 소환 속도 보죠, 그냥.
그렇게 하시죠. 몇 분 남았지? 4분? 오케이. 자, 원딜들 아까처럼 9번까지 쭉 들어갈 거야. 카운트 줄게요. 셋, 둘, 하나, go 들어가자. 소환수 깔아드릴게요.
뛰어내려요 애들. 뛰어내리고 있습니다. 은신했어요. 애들 은신했어요. 확인하세요.
아씨. 죄송해요. 소환문 못 깔았어요. Regroup 다시 하고 다음 턴 잡아드릴게요. 소환문. 일단 쟁 계속 집중. 다시 한번 regroup하고 마지막 박을게요. <laughs> 그리고 저 들어갈 때 그 옆에 만드라고라 좀 잡아주세요. 얘한테 소환문 끊기.
<clears throat>
근데 59명 점유율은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regroup 얼추 됐으면 미안한데 딜러들 근처에 있는 몹 좀 잡아줄래요? 저 소환문 턴 한 번만 잡을게.
그냥 어드민님이랑 꺽정님, 람또님 까는 거 보고 들어와요.
나머지 분들 방금 테라 그 뒤에 잡을만해? 한 번만 더 해볼게 그거. 자, 카운트 줄게. 들어갑시다. 셋, 둘, 하나, go 들어가자. 장검들 저 절벽에 있는 거 잡아주고 나머지 딜러들 쭉 위로 올라가줘.
요번엔 안 내려와요.
오른쪽 벽 타도 돼. 소환문 깔았어요. 릴 타자.
근데 여기 절벽 보면 얘네 너무 프리딜이거든요. 다 원딜인데.
원딜들 그 장검들 요 절벽 바로 앞에 꼬다리 부분 좀 잡아줄만해. 계속 릴 탈게. 계단 쪽까지 올라와봐요. 계단 쪽 올라와서 본대 쪽 형성해봐. 그리고 장검들은 그 위에 쪽 올라가가지고 얘네들 어그로 계속 끌어줘. 우리 올라가자. 계속 한 칸 올라가자. 8번 핑까지 올라가자. 본대 8번 핑까지 올라가자. 별징인 사람들 더 위로 올라가줘. 그리고 장검들 그 바로 앞에 방패진까지 보고 들어가자. 자, 근딜들 그 2번 핑에서 오른쪽 로프 타고 찍어줘. 원딜들도 딜러들 전부 다 2번 핑 보고 로프 타고 올라가봐. 장검들은 정면으로 올라오고 딜러들 포지션 잡아줄게. 로프 타고 2번 봐봐. 2번 앞으로 와서 로프 타고 올라와봐.
자, 근딜들이랑 탱커들 슬리님 방패징 보고 차원석 안쪽으로. 마지막 1분. 계속 레일 박아볼게요. 자, 원딜들 2번 쪽에서 regroup 해봐. 원딜들 2번 쪽에서 가까운 거 점사하면서 올라갈 준비해봐. 2번 쪽에 가까운 거 내려온 애들 딜 단법이랑 단석 파티 있어. 별징 쪽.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살짝 꺾고. 자, 한 칸 내려가자. 한 칸 내려가자. 10번으로 쟁 유도할게. 10번으로 쟁 유도할게. 10번으로 쟁 유도할게. 딜러들 10번 쪽에서. 자, 장검들도 받자. 10번으로 내려온 애들만 잡자. 10번으로 내려온 애들. 아, 끝났군요.
아.
수고하셨습니다.